20번 문제 같이 볼게요. 임의의 실수 k와 fx, gx가 있고요. 합성함수 문제네요. 합성함수의 그래프와 y equal k, 상수함수죠. Y equal k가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hk라고 하자. 교점의 개수가 hk고요. 합성함수를 그려야 돼요. 그때 hk 플러스 k bar, hk는 홀수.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hk를 구체적으로 그려보라는 거야. 그치? 다시 합성함수를 구체적으로 그려서 hk를 직접 다 찾으란 얘기야. hk가 홀수가 나오는 거를 찾아 이거거든요. 그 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결국은 합성함수를 그릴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래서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fx하고 gx 먼저 그려봅시다. 일단 fx는 절대값 x이기 때문에 교육과정대로 가면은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리고 0보다 작을 때. 이거는 절대값 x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얘를요. 예, 얘를 절대값 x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죠. 그래서 x에만 절대값이 나오는 그런 함수이기 때문에 원칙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0보다 작을 때 두 개로 쪼개가지고 그리는 게 맞지만 x에만 절대값이 있는 함수는 1번 절대값 뗀 걸 그리는 거죠. Fx 는이 아니고요. 다시 y라고 바꿀게요. 절대값 뗀 거를 먼저 그린다. 그리고 어디만 그리냐면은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그린다. 절대값 뗀 거를 그리고 나서 그거를 y축 대칭시킨다 이거예요. 만약에 시험 시간이면은 이렇게 가는 게 맞겠죠. 원칙은 이제 절대값 x이기 때문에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0보다 작을 때 쪼개서 하는 게 맞지만 이게 시험 시간이면은 시간이 없잖아요. Fx만 그릴 것도 아니고 gx도 그려야 되는데. 그렇죠? 그래서 x의 절대값을 요렇게 요렇게 취한 꼴이기 때문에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를 절대값 뗀 거를 그려서 다시 그 그래프를 y축을 중심으로 대칭시킨 게 fx의 그래프야. 요렇게 진행을 해야겠죠. 그럼 다시 x축, 원점, y축이라고 놓고요. X제곱 마이너스 4x니까 완전제곱식으로 바꾸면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겠죠? 그 상수가 3이 돼야 되는데 상수가 4니까 빼기 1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꼭지점은 2, 마이너스 1이고요.
그리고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고 y절편이 3이야. 0,3 지나가는 거야. 여기 여기. 그리고 오른쪽만 그려야지, 그지? 0,3을 포함해서 오른쪽만 꼭지점 찍고 튕겨서 올라가는 거죠. 이 그래프를 다시 어떻게 해? y축을 중심으로 대칭. 대칭이 되게끔 왼쪽도 똑같이 그려주면 되는 거죠. 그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겠죠? 여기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찍고 튕겼다 올라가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요 그래프죠, 요 그래프. Y축을 중심으로 대칭성을 띠는 이 그래프가 y equal fx가 되는 거고, 이게 시험 시간이었다면 시간이 이제 모자랄 거야, 그지? 또 번호도 20번이에요. 예. gx도 그려야 돼요. 다시 gx 오른쪽에 그릴까요? gx도 마찬가지죠. x제곱을 절대값 x제곱으로 바꿔서 x-2의 제곱이죠. 딱 보이죠? 그러니까 gx도 x-2의 제곱이고 2의 제곱 4, 4에서 마이너스 5로 가려면 마이너스 9가 필요한 거죠. 그렇죠? 그럼 2, 마이너스 9가 꼭지점인 거야. 저쪽 아래쪽에 있겠는데, 그지? x축, 원점, y축. 아직 합성함수는 시작도 안 했어요. 2, 마이너스 9예요. 저쪽으로 내려가야 돼. 꼭지점이고 y절편은 마이너스 5죠. 0, 마이너스 5. 여기 지나가는 거야. 마찬가지로 절대값 x, 절대값 x니까 오른쪽만 그림을 그려. 0, 마이너스 5를 포함해서 2, 마이너스 9가 꼭지점이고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이게 이제 gx가 되는 거고, 다시 그 그래프를 y축을 중심으로 대칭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9겠죠? 똑같이 대칭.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이런 식으로. 됐어요. 이 그래프가 y equal gx의 그래프야. 아직은 합성함수 시작도 안 했어요. 자, 이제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요게 fx, 요게 gx. 자, 우리가 그릴 게 gx에다가 fx를 집어넣을 거야. 네, gx에다가 fx를 집어넣을 건데, 일단 알고 가셔야 될 게 gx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예요. Gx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는 변함이 없어. 무슨 얘기냐면 지금 gx 최소값 얼마예요? 마이너스 9잖아. 그치? 마이너스 9가 최소값이고 여기서 튕겨서 올라갔다가 마이너스 5 찍고 내려가서 튕겼다가 올라가는 거, 이런 그래프가 나오는 거는 변함이 없다고.
합성을 시키면은 아, 이거 gx에서 이 x 대신에 fx가 들어간 거잖아, 얘가. 그쵸? 그렇다고 해서 이 gx의 그래프가 뭐 갑자기 최소값이 뭐 마이너스 뭐 50이 된다든가 그렇게 안 나온다고요. 왜냐면 g 합성 fx는 이 x 위치에 이 x 역할을 누가 하는 거야? Fx가 하는 것 뿐이잖아. 그쵸? 이 값이 이 x 역할을 하는 것 뿐이기 때문에 y 값이 바뀌진 않을 거라고. Y 값이 왜 바뀌어? Y 값이 바뀌려면 이 식 자체가 바뀌어야 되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이 x 위치에 fx, fx가 오는 거기 때문에 그 x에 들어가는 숫자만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전반적인 이 그래프의 모양이 확 틀어지거나 하진 않을 거라 이거지. 최소값이 뭐 마이너스 뭐 100이라든가 뭐 여기가 뭐 마이너스 뭐 1이라든가 그렇게 바뀌지는 않는다고. 일단 그거 기본적인 틀은 유지가 된다는 거하고요. 봅시다 이제. G 합성 fx예요. X 역할을 fx가 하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이게 fx의 그래프죠. 예를 들어서 여기가 마이너스 2거든요. 왼쪽부터 마이너스 2로 이렇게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그럼 이쪽에 이제 마이너스가 있을 거야. 이렇게. 여기부터 마이너스 2까지 이렇게 보내보려고. 이렇게. 마이너스 2까지 이렇게 보내본다는 거는 여기다가 그림을 그리겠다는 얘기. 여기다가 봅시다. 저쪽부터 왼쪽부터 쭉 오른쪽으로 와갖고 마이너스 2까지 간다고 쳐봐. 그럼 fx는 보세요. Fx는 저쪽부터 쭉 떨어지는 느낌이잖아. 그쵸? 쭉 떨어지는 느낌인데 우리는 합성함수를 그릴 거예요. 이 fx가 g 합성 fx 이 함수에서 이 fx가 x 역할인 거지. 그러니까 fx가 쭉 떨어집니다. 그 얘기는 fx가 x 역할이기 때문에 쭉 떨어집니다가 되는 거야. 이렇게. 저쪽 위에서부터 내려왔다는 거는 fx가 엄청 큰 거잖아요. Fx가 엄청 크다는 얘기는 이 fx가 x 역할이기 때문에 저쪽부터 x 역할이니까 엄청 큰 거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온다는 거야. 위에서부터 떨어져요. 그 얘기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갑니다. 그 얘기라고. X 역할을 할 거니까. G 합성 fx잖아요. 그쵸? 그럼 fx는 저쪽부터 쉽게 말해서 무한대죠. 무한대부터 쭉 떨어지기 시작해서 어디까지가? 마이너스 1까지가. X가 왼쪽부터 마이너스 2까지 간다면, 왼쪽부터 마이너스 2까지 이렇게 간다면은 fx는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1까지 가는 거야. 근데 얘는 g 합성 fx 입장에서 x 역할이기 때문에 저쪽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 1까지 간다는 거니까 x값, 여기 어딘가에 x값 마이너스 1이 있어갖고 여기서 이렇게 간다는 거야.
됐어요? 그럼 다시 x에다가 마이너스 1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계산해볼까요? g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제곱 1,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마이너스 8 되는 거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8이거든요. 쭉 떨어져. 이렇게 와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8인데 다시 봅시다. X값이 저쪽부터 왼쪽부터 해서 마이너스 2까지 오면 fx도 저쪽 위에서부터 쭉 떨어지기 시작해서 마이너스 1까지 가. 근데 이게 g 합성 fx 입장에서는 x 역할이기 때문에 저쪽부터 쭉 떨어지기 시작해서 마이너스 1까지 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물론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8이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여기까지. 그럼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냐 이거야. 자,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갈 때 그림을 그릴 거예요. 방향을 이렇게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러면 fx는 여기서 이렇게 그려져. 여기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여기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였지. 그쵸? 그 여기서 이렇게 나오니까 그림을 이렇게 이렇게 그려야 된다고. 그림을 이렇게 이렇게 그려야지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안 된다는 얘기야. 아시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은 그냥 이거야. 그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그릴 거라고. 방향을 잘 보셔야 돼요. Fx가 쭉 떨어지기 시작해서 마이너스 1까지 갔죠? 쭉 떨어지기 시작해서 이렇게 마이너스 1까지 가는 거니까 이 방향으로 그림을 그려주란 얘기야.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학생들 수업하실 때 요거 알려주시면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보내는 거야. 그러니까 fx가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다고. 처음에 얘기했듯이 기본 틀은 안 바뀐다 그랬지? 마이너스 9를 찍고 올라가는 거 그건 안 바뀌어. 그건 안 바뀌어. 어딘가에서 마이너스 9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와서 한 이만큼 찍을까요? 네, 마이너스 9가 있을 거야. 이렇게. 그래서 그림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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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러니까 마이너스 9도 찍고 마이너스 5도 찍어. 그럼 다시 내려와서 여기까지 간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8도 찍는 거야. 그 마이너스 8, 마이너스 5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오면 됐죠? 아, 그래서 저쪽부터 쭉 떨어지기 시작해서 마이너스 9 찍고 어디서 마이너스 9를 찍는지는 아직 몰라. 조사 안 했어요. 네, 찍고 다시 마이너스 5까지 갔다가 살짝 내려가면서 멈추는 거야. 이런 느낌인 거야.
됐어요? 예, 이런 느낌이야. 그럼 다시 이번에는 x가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한번 가볼게요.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이렇게 보내는 거야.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간다는 거는 여기다가 그림을 그리겠다는 얘기야. 예. 그럼 다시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가. 이렇게 갔어. 이렇게 그릴 거예요. 그럼 fx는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올라가 내려가. 올라가잖아. 그럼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그림을 그릴 거야. Fx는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올라가 마이너스 1부터 여기부터 3까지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려준다는 얘기는 그대로 그리라는 얘기야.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그럼 3까지 간다 그랬으니까 다시 gx에다가 3 대입해주면 되겠지. 그럼 g3이에요. 그럼 3의 제곱 9, 마이너스 4, 3, 12, 마이너스 5네요. 마이너스 8이죠. 이렇게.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지. 여기가 3이고 요 점이 3, 마이너스 8인 거야. 다시 봅시다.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갔어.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갔어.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갔어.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1일 때 다시 x가 마이너스 2면 fx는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2면 fx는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이 되면 마이너스 8인 거야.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8인 거야. 이어진다는 얘기야. 이어진다는 얘기야. 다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니까 뭔가 이어지는 느낌이야. 이렇게 이어지는 느낌이라고. 예, 그리고 마이너스 5도 찍고 내려가는 건 똑같다고. 똑같다고. 그럼 다시 0 넣었을 때 3 나오는 거죠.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이지. 그럼 합성함수는 0 넣었을 때 마이너스 8이겠지. 그게 여기 있던 거야. 다시 마이너스 9도 찍어야 되죠. 여기서 마이너스 9 찍고 다시 올라가면서 0, 마이너스 8에서 멈춘다는 얘기야. 요게 G 합성 fx의 그래프인 거예요. 예. 근데 이거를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도 보면 결국은 상위권 학생들은 결국은 해내, 이거를. 집에 가서 몇 번 연습을 한다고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은 학생들, 이제 뭐 중위권 학생들이나 뭐 중상위권 학생들은 처음에 배울 때는 잘 따라와요. 수업을 해보니까. 예. 근데 집에 가서 연습을 안 하는 경우가 많죠. 예, 뭐 게으르다기보다 이제 뭐 다른 과목도 해야 되고 숙제도 해야 되고 바빠. 근데 이게 수업 때는 머릿속에 들어온 걸로 기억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집에 가서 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아, 수업 때 이제 뭐 잘 따라왔던 것 같아. 예, 수업 때 뭐 잘 기억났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약간 합리화를 시키면서 집에서 따로 공부를 안 한다고. 그런 경우가 많아요. 바쁘니까. 예, 그래서 선생님들도 수업하실 때 요거를 그냥 그 방향을 먼저 딱 정하셔가지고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하는 것보다는 학생들 입장에서 아, 이게 왜 그렇게 되고 무슨 얘기냐면 아, x가 이쪽에서 마이너스 2까지 간다고 처음에 들어갔죠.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2까지 이렇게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이렇게 가야 되고 끊어서 갔는데 학생들한테 수업을 해보면 이거를 설명을 하면 다 알아들어요. 근데 집에 가서 다시 봤을 때 아니면 나중에 이제 또 기억을 이제 해내려고 했을 때 보면 이 마이너스 2에서 왜 끊는지를 몰라. 예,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는 천천히 한번 연습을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서 끊는 이유가 나오는 거죠. 왜? 여기서 마이너스 2까지 이렇게 가면 fx는 내려가잖아. Fx가 내려가는 거니까 아까 이렇게 오는 걸 그렸잖아요. 이렇게 오는 걸 그렸다는 거는 결국은 대칭되게 그림을 그리라는 얘기잖아. 이거를 이렇게 그리라는 얘기잖아. 그쵸? 근데 마이너스 2에서 0까지 갈 때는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똑같이 올라가. 이렇게 갈 때 올라가니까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그대로 그려주면 된다는 얘기잖아. 그쵸? 근데 이런 방향을 먼저 제시해 주지 마시고 처음에는 같이 생각을 해주시는 거예요. 쭉 한번 가볼까? 이렇게. 가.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가볼까? 올라갔죠? 올라갔으니까 이렇게 가. 천천히 연습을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돌아와서 근데 마이너스 2에서 우리가 끊고 가지 않았냐? 왜 마이너스 2에서 끊었을까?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렇게 해주시고 방향을 나중에 제시해 주는 게 이제 좋다. 제 생각은 그래요. 네. 자, 그리고 오른쪽도 볼게요. Fx하고 gx가 둘 다 y축 대칭이야. 예, 둘 다 y축 대칭이니까 합성함수도 y축 대칭이야. 그러니까 솔직히 그래프 그린다라고 하면 그냥 이 그래프 있죠. 이 그래프를 y축을 중심으로 대칭성 있게 그림을 그려주면 끝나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빨리 하는 게 아니고 합성함수 그리는 게 연습이니까 원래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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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주면 끝나. 예, 끝난 거야. 예. 근데 그거를 먼저 제시해 주지 마시고 나중에 제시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일단은 합성함수 그리는 거 연습하는 거니까요. 다시 볼게요. 마이너스 2부터 0까지 온 거죠. 그럼 그 다음에는 0부터 어디까지 가야겠어요? 여기는 감소하고 여기는 증가하잖아. 그럼 0부터 어디까지 가면 돼요? 2까지 가면 되죠. 감소하는 거잖아. 그 0부터 2까지 가는 거야. 이런 느낌인 거야. 이렇게. 그 0부터 2까지 갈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가면 fx 입장에서는 3부터 0까지, 다시 3부터 마이너스 1이죠. Fx 입장에서는 3부터 마이너스 1까지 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간다고. 그럼 3부터 마이너스 1까지 가는 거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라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라고. 예. 그럼 높이가 아까 마이너스 8이었잖아요. 거기서부터 움직이겠지. 마이너스 8부터. 움직이기 시작해서 이렇게 이렇게 간다고. 이렇게 이렇게 간다고. 뒤집어서 그리란 얘기잖아요. 어쨌든 마이너스 9를 찍고 마이너스 5로 간다는 얘기잖아. 그쵸? 다시 내려와서 마이너스 8에서 멈춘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8에서 마이너스 9 찍고 다시 마이너스 5 찍고 다시 내려가면서 마이너스 8에서 멈춘다는 얘기야. 다시 마이너스 8에서 멈추더라. 이 얘기인 거야. 됐죠? 그러니까 해보면은 이제 y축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성을 띈다는 게 밝혀지는 거죠. 이렇게 답부터 말씀하시지 마시고. 그럼 그 다음에 0부터 2까지 왔잖아. 그러니까 이제는 2부터 쭉 뻗어가면 되는 거죠. 2부터 쭉 뻗어가면 fx가 증가하잖아. Fx가 어디부터 증가해? 마이너스 1부터 쫙 올라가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1부터 여기잖아요. 마이너스 1부터 쫙 올라간다고. 그러니까 그림을 마이너스 1 대 마이너스 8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8부터 해갖고 마이너스 5, 마이너스 9 쫙 이런 느낌이 그대로 그려진다는 거죠. 마이너스 8부터 해갖고 다시 마이너스 5 어딘지 몰라. 마이너스 5 찍고 다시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 찍고 이런 느낌이죠. 예, 마이너스 9 찍고 다시 쫙 올라간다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 결과적으로 y축을 중심으로 대칭성을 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요 그래프가 y equal g 합성 fx의 그래프가 된다 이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아직 이제 언제 마이너스 9가 나오는지, 뭐 x값이 뭐 어디에서 마이너스 2인데요. 예. 어디에서 마이너스 5가 나오는지 뭐 이것까지 구체적으로 구하진 않았지만, 예, 대략적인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봤어요. 근데 이거를 그냥 방치하면은, 예, 제 경험상 결국은 상위권 학생들만 요거를 가져가서 연습을 해서 반복을 해갖고 자기 걸로 만드는데, 이제 뭐 중위권 학생들이나 중상위권 학생들은 뭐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연습이 좀 부족하더라. 예, 그래서 합성함수 그래프 문제가 요즘에 출제되는 문제는 아니죠. 합성함수 그래프 문제는, 예, 요즘 문제는 아닌데 출제가 됐을 때 당황하는 경우가 많더라. 예, 그게 제 경험이었어요. 그럼 다시 합성함수의 그래프하고 y equal k, 상수함수죠. Y equal k가 만나는 교점의 개수인 거야. 그럼 다시 이 그래프를 가지고 hk는 가서 이렇게 나뉘는 거예요. 봅시다. 만약에 이 y equal k가 이렇게 그려진다면은 두 개겠죠. Hk는 2야. 언제? K가 마이너스 5보다 클 때. 그죠? 가로 열고 k가 마이너스 5보다 위에 있을 때 이거고, 쭉쭉 내려와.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가다가 마이너스 5가 되면 쫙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아, k가 마이너스 5가 되면은 6개가 나와. 이거고, 마이너스 5보다 조금 내려가. 이렇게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10개까지 나오는데 그게 언제냐면은 마이너스 5하고 마이너스 8 사이에 있을 때죠. K가 마이너스 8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5보다는 작을 때, 그때는 10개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8이 된다면은 요런 느낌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까지 나오네요. 9가 나와. 언제냐면 k가 마이너스 8일 때. 이렇게. 그 마이너스 8보다 적어. 이렇게 작아졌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K가 마이너스 8보다 작고 마이너스 9보다는 크고, 이렇게 말했어야지. 마이너스 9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8보다는 작고, 그때는 8개. 그러니까 마이너스 9가 되면은 하나, 둘, 셋, 네 개로 확 줄죠. 마이너스 9가 되면은 4. 만약에 마이너스 9보다 작아. 안 만나겠죠? 0. 요게 HK가 된다 이거지. 됐죠? 네. 그랬을 때 이제 문제가 뭐예요? HK 더하기 K 봐야. HK랑 K랑 더해. 근데 HK가 뭐야? 홀수야. HK가 홀수가 되는 거 찾아. HK가 홀수가 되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9, 이거 하나. 9, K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8일 때. 그 HK하고 K하고 더하라고 했는데 K가 마이너스 8이고 HK는 9야. HK가 9, K는 마이너스 8. 두 개 더해서 얼마야? 1. 집합 1. 이렇게밖에 안 나오더라 이거죠. HK가 홀수인 게 2, 6, 10, 8, 4, 0 없잖아. 이것밖에 없어요. 네, 모든 원소의 합은 하나 하나 1. 답은 3번이 됨을 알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 문제 풀이가 중요했던 게 아니고요. 예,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사실 요즘에 이렇게 뭐 모의고사나 요즘 수능에 나오는 문제는 아니죠. 예, 솔직히. 예, 근데 요거를 선생님이 출제하셨다면 의도가 이제 예전에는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게 출제가 됐었는데 요즘에는 안 나오더라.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연습은 좀 해둬라. 약간 요런 느낌으로 내셨겠죠. 아무튼 여기까지 정리해 봅시다.